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돈 중요하다 아닙니까? 그죠? 한국에 살든 베트남에서 살든 중요합니다. 그럼 베트남에서 어떻게 돈을 버냐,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장사. 장사는 뭐 많은 스킬이 필요하지만 아, 요즘에는 좀 요즘에는 이런 거 있습니다. 그 서류가 많아요. 엘리베이터 계약서, 이거는 인테리어 견적, 이거는 이제 도면, 일 층부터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뭐 도면 보고 이렇게 계속 뭐 이야기하고, 그럼 이제 좀 있으면 쓰리디 도면이 나오겠지요. 그 다음에 공사하지요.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처음에 집주인이 자기가 처음에 공사한 거, 그러니까 베이스, 원래 베이스, 건물의 베이스 이런 것도 좀 보게 돼 있어요. 이게 어. 관심이 없어도 이게 또 보게 돼 있어. 공사하다 보면. 요즘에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하고, 일단 이게 잘 돼야, 그죠? 인테리어도 잘 되고 하니까 인테리어는 좀, 좀 이따 하면 되고, 그리고 뭐 돈을 벌면 돈을 굴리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삼성전자, 삼성전자에 몰빵 해놨거든요. 칠만 팔천이백 원 주고 샀는데, 음, 벌써 삼천 원이나 올랐어. 그럼 한 삼백만 원 올랐겠나? 맞네, 삼백구십만 원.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생활하면서 뭐 그냥 있는 돈 쓰면서 살아도 돼요. 근데 그게 막연하게 좀 불안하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십 대는 없잖아요. 음, 삼십 대는 있긴 있지만 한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이제 은퇴를 걱정해야 되는데, 은퇴해서 뭐 하지? 이런 고민을 이제 슬슬 하실 겁니다. 그죠? 근데 뭐 꼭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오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아침 먹으러 갔다가 미케비치에 갔다가 점심때까지 커피 마시고 그냥 띵가띵가 놀았어요. 음, 공사는 이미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여유가 좋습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오늘 수요일인가? 그렇잖아요. 평일인데 제가 만약에 한국에서 계속 살았으면 어딘가에 출근을 해야 되고, 그죠? 다섯 시, 여섯 시에 퇴근하고 그런 생활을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데, 해외에서 사니까, 음, 베트남에서 사니까 베트남은 일단 물가가 싸고 출퇴근 안 해도 되고, 장사는 처음에 세팅할 때만 조금 빡시고 꼭 하고 나면 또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또 간간히 있는 여유 자금을 또 주식으로 돌리고 하면 시간은 잘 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을 한 번씩 내서 자기한테 한번 선물 주고, 뭐 여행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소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소비하시면 되고, 그냥 오늘은 찍을 게 없어서 <laughs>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